고레버리지, 위험하기만 할까요? 일. 레버리지의 기본 이해. 코인선물 투자에서 레버리지는 적은 자본으로 큰 거래를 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하지만 초보자는 고레버리지를 피하라는 조언을 자주 듣습니다. 왜일까요? 이. 고레버리지의 위험. 타이트한 청산가. 레버리지가 높을수록 청산가는 타이트해집니다. 즉, 시장이 조금만 반대로 움직여도 포지션이 청산될 위험이 커지는 것이죠. 초보자가 고레버리지를 피하라는 이유는 바로 이 청산 위험 때문입니다. 삼. 해결책. 진입수량 조정. 하지만 고레버리지를 반드시 위험하게만 볼 필요는 없습니다. 핵심은 진입수량을 조정하는 데 있습니다. 진입수량을 적게 설정하면 레버리지가 높아도 청산가를 넉넉히 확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백 배 레버리지를 사용하더라도 진입수량이 작으면 청산가는 여유있게 설정됩니다. 사. 고레버리지의 장점 살리기. 진입수량을 적게 하면서 고레버리지를 사용하면 다음과 같은 이점이 있습니다. 자본 효율성을 높이며 더 큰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시장이 반대로 움직여도 청산 위험이 낮아집니다. 오. 결론. 전략적 접근의 중요성. 고레버리지는 위험한 도구가 아니라 잘 사용하면 강력한 도구입니다. 청산가를 넉넉히 확보하면서 레버리지를 활용하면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고레버리지, 위험은 낮추고 수익은 높이는 전략적 사용으로 시장에서의 기회를 잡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